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 편의점 채널입니다. 항상 이찬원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최영인 SBS 예능국장은 TV조선에서 이찬원을 빼앗기로 결심 MBC보다 가치 있는 계약 제안 이찬원은 몰래 만나 협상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보도한 바와 같이 이찬원과 TV조선의 전속계약이 종료되는 만큼 많은 방송사들이 이찬원을 초청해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최근 MBC 관계자와 만나 전속계약을 논의했습니다. MBC 대표는 5년 계약을 제안했고 계약 금액은 TV조선보다 3배 많았습니다. 특히 최근 한 팬은 이찬원이 최영인 SBS 예능국장과 점심을 먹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SBS도 스타 이찬원을 위한 싸움에 동참하기 시작한 모양입니다. 이찬원 소속사 스태프에게 전해들은 독점 정보에 따르면 최영인 SBS 예능국장은 MBC보다 높은 계약 금액을 제시했습니다. 이찬원은 한전 인터뷰에서 SBS의 일부 감독들과도 친밀한 관계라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는 순조로웠고 많은 누리꾼들은 이찬원이 곧 TV조선을 떠나 SBS와 전속계약을 체결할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해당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이찬원 소속사에 연락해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이찬원은 방송국들에서 이렇게 많은 초청을 받은 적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TV조선 역시 TOP6 멤버 전원과 재계약을 적극 논의하고 있으며 이찬원도 여러 가지를 고려하여 최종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찬원 측 관계자는 이찬원은 TV조선과의 계약이 종료되는 시점에만 다른 방송사와 계약을 맺는다고 말했습니다. 최신 정보가 있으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국가대표 펜싱 선수 오상욱과 찍은 투샷을 공개했다. 이찬원은 지난 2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파이팅하자고 친구, 펜싱 국가대표 어펜저스 오상욱 파이팅이라는 문구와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이찬원, 오상욱이 보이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있다. 이들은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내 시선을 사로잡았다. 특히 폴라로이드 하단에 써있는 투, 찬원 파이팅하자 친구 문구가 눈길을 끈다. 한편 이찬원은 지난 25일 신곡 편의점을 발매했다. 신곡 편의점은 담백하고 깔끔한 정통 트로트로 경쾌한 리듬과 브라스, 군더더기 없는 백그라운드 보컬의 조화가 인상적인 곡이다.